짜잔! 짠! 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대리입니다. 오늘은 조금 특별한 에어팟 케이스를 만들어봤어요. 짜잔! 짠! 바로바로 배틀그라운드의 길리슈트 에어팟 케이스입니다. <laughs> 제가 저희 회사 매장 돌아다니면서 봤는데 이런 실이 있더라고요. 아, 이거는 길리슈트네? 우리 <laughs> 그리고 요즘 애들이 그렇게 부모님들한테 길리슈트 사달라고 막 그런다는 거를 보고 한번 만들어봤어요. 이렇게 콩나물들이 잘 위장해 있습니다. 이렇게 뒤에도 잘, 잘 위장해 있고요. 콩나물들이 잘, 잘 숨어 있어요. 콩나물들을 완벽하게 숨기시고 싶은 분들은 <laughs> 어, 어, 길리슈트 에어팟 케이스 추천드립니다. 이거 아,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음. <laughs> 저도 이거 만들면서 좀 어이가 없었어요. 내가 지금 이거 왜 하고 있지? 하는데 만들고 보니까 뭐, 아, 특이하고 귀엽기는 하더라고요. 아무튼 이렇게 잘 빗어줘야 돼요. 우리 작고 소중한 길리슈트 에어팟 케이스. 내 에어팟의 전투력 상승을 원하신다면 길리슈트 케이스. 길리슈트 케이스. <laughs> 그럼 이제 간단하게 이 길리슈트 에어팟 케이스를 만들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에어팟 케이스 친구에게 길리슈트 이식 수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 밀리미터 코바늘 사용해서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짧은 길이로 미리 잘라놓고 준비를 할 거예요. 이 정도 길이, 이 정도 길이는 내 손가락에다가 돌돌돌돌 감아서 이렇게 돌돌돌돌 감아서 자르고, 다음에 자르고 또 반 자르면 적당한 길이가 됩니다. 이렇게 많이 많이 잘라서 준비해주세요. 일단은 뚜껑이 좀 까다롭더라고요. 뚜껑을 보니까 여기 한 줄, 여기 한 줄, 이렇게 한 줄 하면 딱 맞아요. 얘가 스킬 하듯이 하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찔러서 반 접은 거를 이거를 반 접어가지고 이렇게 끌고 나와서 감고 빼요. 스킬 어렸을 때 해보신 분 있나요? 스킬 하는 거랑 비슷해요. 이렇게 한 가닥씩 계속 해줄 거예요. 생각보다 약간 노가다, 노가다가 많이 필요한 그런 겁니다. 이렇게 한 코씩 해주면 좋아요. 그리고 바탕색이 좀 중요한데 저는 마침 이 약간 밀리터리 색상 바탕색 해놓은 게 있어서 여기다가 했어요. 근데 얘는 보시면 분홍 색깔 위에다 해가지고 좀 보이죠? 그리고 여기 엉덩이 밑에는 잘 안 했는데 이렇게 만약에 얘가 이 색이었으면 별로 티가 안 났겠죠? 아무튼 좀 비슷한 색상 케이스 만들어 놓으시고 이렇게 뚜껑 부분은 여기 한 줄, 여기 한 줄 이렇게 해줄 거예요. 쭉쭉쭉 들어가서 사실 얼마나 많이 따라 하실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저도 그냥 대충 이렇게 했어요. 대충 했는데 실이 워낙 정신이 없어서 그런지 잘 안 보이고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한 개씩 쭉쭉쭉쭉 해줍니다. 이쪽 한쪽 다 했어요. 그러면은 얘는 이 앞부분을 가려줄 거라서 이렇게 되고 여기 뒤쪽에도 이렇게 또 해야 돼요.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제껴보면 이렇게 되죠. 여기 중간에도 한 줄 더 해주, 해주시면 좋아요. 한 줄 더 해주니까 또 이렇게 조금 차면서 좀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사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걸 따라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 이렇게 앞부분 하고 뒷부분도 잘 채워줄게요. 이렇게 쭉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뚜껑 쭉 다 해줬으면 이렇게 제껴가지고 여기 중간 부분에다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또 해줄 거예요. 한 바퀴 삥 둘러줍니다. 이렇게 중간에다가 한 가닥씩 쭉 삥 둘러줄게요. 삥. 한 바퀴 다 둘러줬어요. 여기 중간쯤에도. 이러니까 좀 괜찮아졌죠? 이렇게 하고 이렇게 슥슥 빗어주면 차분해집니다. 이제 아래 부분 할게요. 여기는 이 여기는 한 코에 하나씩 들어가서 하시면 돼요. 여기 입구 부분 한 코에 하나씩 들어가서 먼저 삥 둘러줍니다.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. 자, 여기 한 바퀴 삥 둘렀고 이제 뒤쪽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찔러 넣어서 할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쭉 해주고 아래쪽은 위에 이렇게랑 아래 이렇게 치마처럼 한 줄 이렇게 했네요. 위에 한 바퀴 돌고 여기 중간쯤에 또 한 바퀴 이렇게 삥 돌면은 사실 어느 정도 형태가 나와요. 완전 개판이죠? <laughs> 한번 빗어줄게요. 우리, 우리 전투력 상승한 에어팟 케이스 친구. 네, 그래서 여기 한 바퀴 쭉 두르고 중간쯤에서 한 바퀴 또 두르고 마무리할게요. 네, 이렇게 중간에 한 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대충 다 잘 두른 것 같죠? 여기 안에 색깔이 이런 밀리터리 색깔이어서 조금 듬성듬성해도 잘 안 보여요. 여기까지 밀리터리 색깔이었으면 더 좋았겠죠? 아무튼 바꿔서 껴볼게요. 껴가지고 이렇게 슉 이제 얘를 잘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? 이렇게 잘 씌우고 소중하게 빗어줍니다. 이렇게 잘 빗었으면 이제 좀 긴 부분 다듬어 줄게요. 살짝 층이 있어야 좀 뭔가 리얼한 느낌이 나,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래쪽은 길이 잘 맞춰주시고, 이걸 왜 이렇게 진지하게 하는지 잘 <laughs> 모르겠어요. 근데 아무튼 한번 시작했으니 한번 진지하게 다듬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다듬어진, 어, 길리슈트 에어팟 케이스가 완성되었어요. 우와, 우와. 어, 네, 이렇게, 이렇게 열면 이런 모습이고요. 우리 콩나물들이 빼꼼 잘 위장해 있습니다. 이렇게. 정말 쓸데없죠? <laughs> 정말 이런 걸 왜 하는지 모르겠죠? 근데 아유, 귀엽네요. 뭐 나름, 나름, 나름 귀엽네요. 특이한, 특이하네요. 여기다가 키링, 그 치킨, 치킨 모양 키링 하면은 진짜 완벽한 배그 코스프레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너무 나름 귀엽네요. 뭐, 뭐 실용성은 정말 제로에 가깝지만 이거 보세요. 정말 제로에 가깝지만 이제 할로윈을 맞이해서 우리 에어팟도 어, 코스프레를 시켜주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이 쥬베 실로 길리슈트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어, 에어팟 길리슈트 옷 입혀주기 튜토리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